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백사십이 장 우리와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고 싶습니다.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한 주님이 아이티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아이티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난하고 소외되고 병든 이 땅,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의 백성들의 기도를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간구를 주님 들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 부족하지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힘입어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어져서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귀한 이 목사님 이곳에 보내주시고 다시 한번 여호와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암송하며 다시 돌아오셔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남은 소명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암송의 목표를 정하고 마감 기한을 정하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 목표가 없으면 뭐든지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아, 금년에 또는 한 달 안에 로마서를 암송한다는 목표를 세운다든가, 또 산상 설교를 외우는 것을 목표로 세운다든가, 뭐 자신이 없으면 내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암송하겠다든가 로마서 팔 장을 암송하겠다든가, 중요한 그 장들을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자신과의 약속을 지킬 때, 그리고 그 암송이 다 마쳐졌을 때 내면의 그 기쁨은 말로 다 할 수 없이 큽니다. 그래서 정한 이칠 시리즈 공부 해보셨습니까? 이칠 시리즈 해보시면 손 들어보세요. 이칠 시리즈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 가운데 아주 기초적인 것들을 반복해서 강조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반드시 예수혁명이 일어나게 된다.
복음혁명이 일어나야 된다. 성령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사랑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일으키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 예복성사 다음에 거기 막 뒤에 나오는 이제 본부성화를 얘기하는 본부성화. 그러면 이제 그 하나하나에다 붙이는 겁니다. 본본 길무다. 그 다음에 뭐예요? 부. 부부사이다. 성성진보충. 하하율소제. 이 말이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예수혁명하게 되면 예수혁명하게 되면 뭐가 생각납니까? 금방? 네? 예하고 지금 본하고 관계되는 거 아니에요? 본부성화. 본본 길무다가 생각나겠죠? 그럼 본본 길무다는 뭐냐면 본은, 첫 번째 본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에 요한복음 십사 장에 두 군데 가서 본자가 나오는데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성경이 증거하고 계시하는 것인데 그걸 설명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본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뭐 이런 말씀도 있지만 빌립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빌립아, 내가 나와 함께 이렇게 오래 있었는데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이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증거하기 위한 성경 구절을 갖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길보다는 뭐냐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구절도 외우면서 필요하면 설명해 줄 필요도 있어요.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말은 최고도로 사, 사랑하셨다는 말입니다. 최고로 사랑하신 것은 뭐냐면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최고의 선물을 말하는 것이고, 주셨다는 것은 행위로 선물로 주신 것이고, 누구든지라는 말은 최대의 기회입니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최대의 단순성. 먹는 것도 믿고 먹는 거고, 약도 믿고 먹고, 전기도 믿고 불 켜는 거지, 뭐 우리가 원리를 알고 하는 게 뭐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최대의 단순성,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이건 최대의 약속. 하나님이 멸망 안 시킨다면 어떻게 누가 우리를 멸망시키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이거 다 해줄 수가 있어요. 무궁무진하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들이.
로마서 팔 장의 내용들이 무궁무진하지만 세 가지로 설명할 수도 있어요. 첫째는 정죄로부터의 해방, 결핍으로부터의 해방, 고독으로부터의 해방. 누구든지 우리를 다시는 죄를 정할 수가 없다. 죄로 정할 수가 없다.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차지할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아, 그 다음 뭐더라? 극마화해 이렇게 하고 또 외울 수 있지 않습니까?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해서 너희를 핍박하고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에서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나고 뭐 다 내용들은 다 아는 내용이니까. 근데 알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꿰지 않으면 예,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죠. 밑에 무무대비 다말맥두. 이게 여러분은 뭐 괴상한 방언 같지만 저한테는 이게 하나하나가 딱딱딱 들어오게 돼 있어요. 왜냐면 그걸 암송했기 때문에. 그럼 밑에 보시면 새 교제 전말 불통할 때 그 새 교제 전말 불통 여기 뭐 하나가 좀 미스가 됐는데 그 하여튼 나오잖아요. 텐북 텐통 텐충 나오면 여기 새는 세교우에 대한 거예요. 세교우. 세교우. 왜 성악전 전기교 어부삼성미기 이들 들깨칭 들판. <laughs> 세교우들을 양육할 때 왜라는 질문이 많아요. 세교우들이. 왜, 왜. 그 다음에 어는 뭐냐면 어떻게, 어떻게. 이는 이렇게. 그래서 왜 우리가 성경을 믿어야 되느냐. 악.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인데 왜 악을 허용하셨, 허용하셨느냐. 왜 악이 세상에 있느냐. 선하신 하나님. 전, 왜 전도해야 되느냐. 왜 기도해야 되느냐. 교, 왜 교회 다녀야 되느냐. 뭐 이런 질문도 다 나와요. 거기에 대한 답변. 어는 어떻게, 어떻게 부활을 믿을 수가 있느냐. 어떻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을, 어떻게 성경을 믿을 수 있느냐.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어떻게 기적을 믿을 수가 있느냐. 뭐 이런 질문들이 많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풀 뽑으면서 땅 파면서 <laughs> 생각하는, 생각은 자유니까 그러잖아요. 지금 지식이 얼마나 빨리 발전하는 시대입니까? 또 얼마나 빨리 왕래하는 시대입니까? 지. 그 설명을 쭉 하는 것도 엄청난 자료가 많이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니아카 끌, 끌던 시대부터 비행기 타는 시대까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얼마나 빨라졌는가 왕래.
그 다음에 지는 지진이에요. 지진, 기근, 전쟁, 뭐 성경에 나오는 많은 그 말, 말세의 예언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징조. 지지, 이적복. 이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말세를 알 수 있어요. 무화과 나무가 꽃이 피고, 응? 쭉 나오잖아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공부해서 성공하고, 지지, 이, 적복은, 적은 적그리스도의 출현, 복은 복음이 왕성하게 전파될 것이다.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다. 복음에 대한 내용 설명이. 지지적복, 노사불아불. 말세는 노아 시대처럼 된다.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을 짓고 있더니 뭐 홍수가 나서 멸하는 순간 깨닫지 못하더라. 소돔과 고모라에게 도덕적이고 부패한 것들 얼마든지 많아요. 우리 현실이니까. 응? 그런 것 지금 말세다. 사람들이 다 인정 안 할 수 없다. 지지적복 노사불아불 할 때 사라는 것은 노, 노사불아불 할 때, 어, 내 가정은 어떻게 어디서부터 망가져가고 있는가? 왜 가정이 이렇게 힘들, 힘든가? 그 망가져가는 걸 다시 재건하고 회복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교회 아닙니까? 교회가 왜 이렇게 지금 어? 병들어가고 있고 무너져가고 있는가? 그 교회 재건운동. 그 다음에 사회, 사회가 왜 이렇게 붕괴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국가. 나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국가까지 쭉 생각하면서 이 개혁을 일으켜야 될 것들을 이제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 운동이 일어나야 이제 된다고 하는 것이고, 에스겔의 민족복음운동, 말씀과 기도, 다윗의 축제 뭐 많잖아요. 다윗의 축제는 다윗은 통일한국의 왕이 된 다음에 이 축제를 이제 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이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도 뭐 통일 음악회도 할 수 있고, 통일 음악회 같은 거 뭐 가곡부터 시작해서 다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복음성가도 가르칠 수도 있고, 통일 달리기 대회도 한 십만 명 모여서 달리기도 하고, 통일 자전거 타기, 뭐 통일 축구대회, 뭐 통일을 주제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앞으로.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통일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이 짧은 다섯 글자 속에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동원돼서 해야 될 일을 다 정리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우리가 통일을 만들어갈 것인가. 그다음에 텐복, 텐통, 텐충, 군경, 전기경, 자체, 농간에 이런 것도 이제 뭐 간단한 얘기인데, 우리가 아, 이 보, 복음화 된다면, 북한과 남한이 복음화 된다면, 제가 생각했던 열 가지로 적어놓은 건데, 이제 군사력이 최, 세계 최고가 될 수가 있어요. 군사력. 경제력도 최고 될 수 있어요. 정치력도 최고 될 수 있어요. 이 평등과 자유인데 남한은 자유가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고 북한은 나름대로 평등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렇고, 기술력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기술 같은 거 한국이 뭐 다 죄다 모든 기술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교육열이 얼마나 센지 북한도 교육열이 엄청나게 셉니다. 지금 제일 절대 책임지는 거고 끝!
절,
끝까지 하는 거예요. 충성은 끝까지 하는 거예요. 중도 하차하는 게 아니에요. 선교사님들 가운데도 중도 하차하는 사람 많고 뭐 우리가 끝까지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서양교회 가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할머니들 가운데 팔십육 세 할머니가 피아노 치고 있어요. 꼬부랑 할머니가. 허리도 꼬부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실습 나갔을 때 가서 이 할머니 여기서 이 피아노 얼마 동안 쳤어요? 했더니 육십 년 쳤대요. 육십 년. 갔더니 그 교회, 켈빈 교회라는 교회에 유치원 애들 가리키고 있더라고요. 이 할머니가 유치원 때 가리켰던 애들이 지금 육십 세가 넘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응? 그게 충성 아닙니까? 끝까지 하는 거. 선교사님도 끝까지 치세요. 너무 잘 치시는데. 예, 우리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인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